친구들 샬롬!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선생님과 함께 소리로 몸으로 신나게 찬양하고 싶은 친구들은 모두 모여라! 준비되었나요? 우리 같이 신나게 찬양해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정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진짜?
저 산들도 그의 것, 골짜기도 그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우와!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정말? 진짜? 우와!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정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진짜?
저 산들도 그의 것, 골짜기도 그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우와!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정말? 진짜? 우와!
따뜻한 햇볕 우리에게 주시고 시원한 바람 주시는 채소 과일 온갖 곡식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 따뜻한 사랑 우리에게 주시고 풍성한 은혜 주시는 키와 몸과 믿음 지혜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
우리에게 따뜻한 사랑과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다시 한 번 더 신나게 찬양할게요.
따뜻한 햇볕 우리에게 주시고 시원한 바람 주시는 채소 과일 온갖 곡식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 따뜻한 사랑 우리에게 주시고 풍성한 은혜 주시는 키워 몸과 믿음 지혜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이에요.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를 사랑으로 돌봐주셔서 감사해요. 코로나십구로 교회도 놀이터도 마음대로 못 가고 마스크를 쓰고 지내야 돼서 어려운 점도 있었지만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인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지내는 것, 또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며 간식을 나눌 수 있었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는데 그동안 감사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작은 것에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어린이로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귀 기울여 잘 듣고 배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말씀. 맥추절을 지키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따라해볼까요? 맥추절을
맥추절을 지키라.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야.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출애굽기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 더울 땐 시원하고 달콤한 아이스크림이 생각나요. 그런데 덥다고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배가 아프고 건강에 안 좋아요. 밥을 잘 먹어야 건강해져서 씩씩한 어린이가 되죠. 이처럼 티비 속 만화 영화나 핸드폰이 더 재미있지만 말씀을 잘 들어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건강해져요. 자, 그럼 말씀 듣고 마음과 영혼까지 건강해지길 원하는 친구들 모두 마음 모으고 귀를 쫑긋 세워서 말씀 들어요.
오늘은 맥추감사절로 올해 나에게 주신 첫 열매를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첫 열매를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줄게요. 맥추감사절이 무슨 날일까요? 우리나라에는 고유의 명절인 설날과 추석이 있어요. 이스라엘 나라에도 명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특히 맥추절을 꼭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목사님이 맥추절을 왜 지켜야 하는지 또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려줄게요. 이집트에서 탈출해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한 땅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생각과 달리 땅의 대부분이 사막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농사 짓고 살기에는 물이 부족했어요. 게다가 일 년 십이 개월 중에 딱 이 개월만 비가 오고 나머지 십 개월은 비가 오지 않았어요. 또 동쪽에서 불어오는 건조한 바람이 더욱 메마른 땅이 되게 하였어요. 다행인 건 씨를 뿌릴 때와 수확할 때만이라도 비가 온다면 땅에 씨가 뿌리를 잘 내릴 수 있고 마지막에는 열매도 맺을 수 있어요. 정말 그런지 한번 볼까요? 한 이스라엘 농부가 매일 밭에 나가서 열심히 잡초도 뽑고 돌도 줍고 땅을 폭신폭신하게 갈고 또 갈았어요. 하루는 농부가 걱정이 되었어요. 포도 농사도 밀 농사도 잘 되어야 가족들이 먹을 수 있거든요. 지금은 씨를 뿌려야 할 때인데 비가 와야 씨가 땅에 뿌리를 쭉 내릴 수 있단 말이지. 이제 이른 비가 올 때가 되었어. 비가 오지 않으면 한 해 농사는 망치고 만단 말이야. 그때 하늘만 쳐다보던 농부의 얼굴에 빗방울이 떨어졌어요. 하늘에서 비가 촉촉히 내려오고 있어요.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비예요. 와, 비다! 비가 내린다! 이제 살았어! 농부가 폴짝폴짝 뛰었어요. 이제 추수할 때가 되었어요. 밭으로 나온 농부가 또 걱정이 되어 밭을 보고 있어요. 어휴, 지금은 농작물을 추수할 때인데 비가 와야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을 텐데 물이 없으면 말라 비틀어진 열매들만 있을 거야. 그런데 이렇게 태양이 뜨거운데 비가 오려나?
농부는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그때였어요. 하늘에서 비가 주룩주룩 내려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비예요. 와, 비다! 비가 내린다고! 이제 열매를 맺을 수 있어! 야호! 신이 난 농부는 폴짝폴짝 뛰었어요. 오늘은 농부가 기분이 좋아요. 그동안 열심히 농사지은 밭에서 풍성한 열매들을 걷어들이는 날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열매가 많이도 맺혔군. 부지런히 일해서 해지기 전까지 다 걷어들이자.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꼭 필요한 시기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셔서 올해 첫 열매를 거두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할 수 없었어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셨어요. 너희가 수고하여 밭에 씨를 뿌린 것의 첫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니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고요. 혹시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어, 너무해요. 농부가 열심히 밭에 나가 일한 건데 그 소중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니. 잘 생각해 보아요. 적당한 비를 주신 분이 누구시죠? 우리 하나님이세요. 농부가 아무리 노력하고 또 노력해도 날씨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그 첫 열매를 갖고 싶어서 하신 말씀이 아니세요. 나를 믿어라. 내가 이 척박한 사막, 메마른 땅 광야에서 반드시 첫 열매를 거두게 할 것이다. 내가 약속한다. 그래요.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은 감사의 고백이면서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 열심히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은혜 아니면 우리는 하루도 살기 어려워요. 우리 맥추감사절을 맞아 감사와 믿음의 고백을 해보아요. 첫째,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에서 해방된 것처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둘째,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를 내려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날마다 좋은 것으로 채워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며 정성을 다하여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어때요? 감사와 믿음의 고백을 하니 우리 마음이 너무 기쁘죠? 하나님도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며 기뻐하신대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요, 물이 없는 사막도 생명의 땅으로 바꿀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잊지 말기로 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를 약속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채워주시니 참 감사해요. 이번 맥추감사절을 맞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에 감사하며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웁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 활동은 감사 꽃다발 만들기예요. 먼저 엄마, 아빠와 함께 지난 육 개월 동안 가장 감사한 것이 무엇인지 한 가지씩 이야기해봐요. 그리고 그 내용을 종이에 적어서 모아주면 예쁜 꽃다발이 돼요. 가족들이 잘 볼 수 있는 곳에 붙이고 이것을 볼 때마다 매일 새롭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럼 일주일 동안 감사와 기쁨 가득한 시간 보내고 우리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